아, 또크드 숲 개재미죠, 시벌.
이래야 게임이 재밌어.
내가 S686 얻어봐. 내가 생존자고 감염자고 다 죽일 거야, 그냥.
아, 아직도 랭크 2 누구냐?
아, 랭크 4 안 된 사람들 조용히 합시다.
<laughs> 아니,
아,
랭크 6 미만 잡.
나
다 조용히 하세요.
랭크사 되는 건데.
가끔은 더 큰 목표를 이루기 위해 다른 감염자들을 배신할 필요가 있습니다.
나 랭크사 가면, 뭐지, 되는 건데, 형이 죽여서
아니 근데
맞아. 아니 근데 뭐지?
못했잖아.
<laughs>
그니까 생존자가 얼마 안 남아있으면 대신
아, 로딩 꼴찌 누구냐?
아!
좋아. 아!
아, 목 아파!
오케이, 역시 흑인.
나 이번에는 내가 선택한 캐릭터 됐다.
왜 나 또 레이첼이야? 기분 나쁘게.
레이첼 욕하지마.
ADHD.
그럼 너 또 감염자겠네?
ADHD.
너 죽여야지.
<laughs>
그러든가?
저 감염자니까 저렇게 불안해하는 거 아니야?
아니기만 해봐.
논리 봐봐.
여기, 어디, 나,
야, 근데 이게 악마가 방금 전판, 그니까 내가 악마를 두 판 했잖아, 세디야.
아, 허리야.
어.
근데 궁금한 게 이게
오케이, 일단,
아, 씨발.
변신하는 조건이 정확히 뭐야?
이래 뭐가
그니까 방금 전에 내가 두 판 했었잖아.
어.
근데 나 그 두 판 전부 다 변신을 못했거든?
T 눌러야 돼. 아, 그 혈액팩을 꽉 채워야 돼. 색 밑에 그거.
야, 잠깐만, 뭐 밟으라는데? 야, 이거 누구 내 근처에 아무도 없나?
누구?
내 근처에 아무도 없나? 저 샷건이
저거
님이 어디
있는데?
샷건 그거?
샷건이 있는데?
어.
저거 누가 좀.
근데
내 주변에 아무도 없어.
형 밟아봐. 형 밟아. 형 밟아. 형 밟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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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shotgun go.
먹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먹었다.
샷건 내가 먹어도 돼?
나 일단 먹었어. 일단 내가 먹었어.
이미 먹었어. 한 명이 먹었어.
나 총기 난사 한다.
뭐?
뭐?
뭐 잠깐만.
샷건
뭐라고?
뭐?
먹고 총기 난사 한다.
뭐라고? 총기 난사를 해?
이거 뭐야?
총기 나가라고요?
총기 난사 한다.
이 사람 죽일까?
이거 뭐야 이거?
이 사람 방금 전부터 선동만 하네 계속.
죄송합니다. 제가 배그를 하다 와서.
아, 근데 저 형이 게임 잘하는 거야.
아이 진짜 씨.
그건 맞아.
뭐야, 이거 없어져 있는데? 잠깐만. 이거 누가 먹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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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 내 앞에 이거 봐봐. 아니, 이게, 아니, 병신아, 일로 와봐. 이거 없어져 있다고.
뭐? 아, 잠깐만.
아,
아, 일로 와봐. 이거 없어져 있다고, 병신아.
뭐야 이거? 어? 누가 먹었어?
잠깐만, 잠깐만.
누가 먹었어?
여기 지나간 사람 방금 누구야?
누구야?
잠깐만, 색소리 먹었다고?
아니 나 아니야 이 새끼들아. <laughs>
이 사람 아까도 내가 지랄하니까 아니라 했는데 감염자였어.
<laughs> 맞아.
이 사람?
아니 씨, 뭐만 하면 나만 의심해.
사람이?
<laughs>
아니, 형이 말을 되게 의문스럽게 하잖아.
형이야. 근데 형이 맞았잖아.
아니 생존자였을 때도 의심한 게 너희야.
방금 내 옆에서 존나 태연하게 레키가 달려들었어.
<laughs>
아니, 근데 형이 자꾸 말을 이상하게 해.
어?
때려, 때려, 일단.
아니 방금 내 옆에 레키가 갑자기 막 되게 태연하게 왔다니까?
야, 원래 이런 게임은 정신병자가 한 명 이상은 있어야 되는 법이야.
오케이.
저 잠깐만 아이템 좀 먹을게요.
잠깐, 잠깐, 퓨즈 꽂자, 퓨즈 퓨즈 꽂았어.
아싸.
퓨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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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퓨즈.
퓨즈, 퓨즈, 퓨즈.
퓨즈 근데 어딨어?
저거 뛰어가는 거.
퓨즈 잠깐, 아니.
꽂았어. 나 이거 꽂았어. 이 필요 없어, 이제.
아니 근데 이 게임 진짜.
이거 근데
아, 퓨즈 하나 더 찾아야 되는구나. 아씨.
퓨즈 획득 위치는 안 보이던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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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야?
니가 그거
내
저기 있다, 저기
어떻게 쓰는 거야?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있다, 저기 있다!
아!
와, 씨, 왜 내 눈앞에, 씨.
오, 뭐야, 이거.
뭐야?
도와주세요, 사진 작가님!
아!
자, 김치. 제가 종군 기자예요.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저 새끼 누구야? 야, 검은색! 파마머리, 파마머리! 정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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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용이!
누구 있어? 나 말고 한 명 더 있어.
저 새끼 정용이!
뭐야?
나 지금 여기 있는데. 파란색 여기 있다고.
가정용형이야? 아, 효빈이 형 진짜 실망이다.
야, 정용이야, 정용이. 범인 정용이야. 내가 봤어.
아니라고!
내가 봤어. 내 앞에서 변신 풀리는 거 봤어.
아, 그러면 두 명이서 정치질하는 거야, 설마? 어?
아니, 봤다고 내가! 검은색 파마머리가
근데 이거
오케이, 오케이.
하나밖에 없잖아.
지뢰 설치하면 어떻게 돼?
다음날에 죽입시다.
밟으면 터져?
어?
지뢰 이거 밟으면 터져?
지뢰를 밟으면 다시 지뢰가 있어, 이 게임에?
그래, 개구리 밟으면 터져, 개구리.
오, 누구야?
내가 덫이 생겨갖고 덫을 지금 마구잡이 설치해놓고 다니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아, 총알이 없다.
이거 내 총알 못 주나? 잠깐, 총소리 들려. 누구야? <laughs> 잠깐만.
누구세요?
아, 이거 후레쉬도 없으니까
누가 또 총기 난사하는데, 잠깐만.
후레쉬도 없으니까 이게 막 불편해, 게임이.
이거 뭐 V키 누르면 안 되나?
감염자들이 분노하였습니다. 퓨즈를 찾으세요. 어, 뭔 소리야?
님들.
야, 이거 효빈이 형이다.
지뢰.
야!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먹자!
이거 효빈이 형이야.
아!
빨리
빨리 죽여!
<laughs> 돌아가셨다, 결국.
근데
이거 100% 효빈이 형이야. 내가 봤어.
어, 쟤 가정용이라니까.
효빈이 형 맞다니까?
빨리 죽여.
가정용 맞아. <laughs>
나 맞아.
와, 저 내 앞에서 변신해. 개 깜짝 놀랐어.
민혁이 형, 그거 알아? 방금 형 옆에 있던 사람,
아.
안 도와주고,
아, 뭐야!
반터.
안 도와주더니, 갑자기 뭔가 하나 더 들었거든?
어. 반터가 범인이냐? 아, 뭐야? 나 빼고 다 죽었었어?
뭔가 하나 더 들었거든?
아, 주사기 들었는데!
이거 봐봐, 봐봐, <laughs> 봐봐.
그러네.
아, 내가 방금 되게 소름이 돋았던 게, 민혁이 형 당할 때 옆에서 안 쏘고 갑자기, 형 죽으니까 갑자기 뭐가 하나 더 늘어나, 괴물이.
어, 뭐야, 나 왜 튕겼어?
다시 들어와.
아,
진현이 형이 딱 보자마자, 이 새끼 감염자라면서.
어,
아니, 근데 그거는 진짜 아이템을 찍어버린 거라 나도 어떻게 해줄 수가 없더라.
그거 진짜 내가 혈액팩 뒤에 풀숲에서 전복 근무하고 있었다.
이건 방송으로도 못 본 맵인데.
이 새끼 미쳤나.
아, 이거.
랭크 4 지려버렸다.
성장 속도 봐라.
나 한 판 하면 렉타.
왜 레키는 나랑 같음?
네가 쟤랑 동급인가 보지.
니들이 똑같은 수준이라는 거야. <laughs> 니들이.
<laughs>
그냥
아니, 내가 이런 게임을 못하는데, 쟤가 나랑 동급이란 거는, 쟤도
둘이 사겨, 그냥.
둘 다 못한다는 거야.
못한다는
그냥 둘이
둘이 사겨,
어, 그냥 둘 다 뭐. 어, 나
섹스해.
그냥.
처음으로 레이첼 걸렸어.
섹스해,
둘이 결혼해, 그냥.
네가,
섹스하면 돼.
섹스해.
나 처음으로 레이첼 걸렸어.
레이첼이라고? 형 레이첼이라고?
응, 나 레이첼 걸렸어.
일단 레이첼은 죽이고 시작하는 거 아닙니까?
오케이, 그럼.
그렇죠.
일단 레이첼은 죽여야죠.
오케이, 인정.
제가 죽이러 갈게요.
기다리세요.
아, you hate boy that.
게임 진짜 재미없게 한다, 얘네.
아, 근데 잠깐만. 근데 이거 그 시작할 때 막 스팀 친구 뜨잖아. 그 나만 그런 거야?
글쎄요.
생존자.
나도 생존자.
출구를 찾아 탈출하세요.
생존자.
어? 정령이다. 내 앞에 정령이다.
생존자.
이거는 권총 탄약을 모으면서 다녀야 돼.
생존자.
뿌림.
야, 이거 덫 어떻게 사용하는 거니?
그거야,
그냥 설치하면 되던.
이거 그냥 밟으면 됩니다.
그냥, 지뢰 설치를 하면은, 그니까, 감염자가 있잖아.
설치하면 돼.
어.
그 감염자는, 이제, 그니까, 감염자가 변신을 하든 안 하든 터져. 그 감염자면.
안녕, 장장.
안녕? 주사기야.
아이, 왜 때려, 이 야!
<laughs> 이게 주사기야.
어? 뭐라고?
뭐야, 뭐
주사기야.
언제 먹었냐?
얻은 거야?
나 이거 먹었는데?
방금.
잠깐만, 렉 걸려.
카메라?
아, 근데 주사기 되게 잘 써야 되는 게, 감염자랑 확정이 나면 그,
이거 뭐야? 아, 여기 그거구나.
그냥 사람한테 찍어버리면 안 돼? 아!
아, 이건 안 되네.
뭐야, 여기 막혀있네?
애들이 하는 거 보고 따라했는데 안 돼.
아, 오버워치는 소화기 치면 막 날아가던데. 에이, 고퀄이 아니네요.
에이, 똥개입니다.
에이, 똥게임이네요.
무료 게임에 뭘 바라는 거야, 얘네.
똥개입니다, 똥개.
뭐야 이거? 누가 이미 내렸네 이거? 레버를?
뭘?
그 레버 <laughs> 내리면 의심하지 마라.
생존자 내림, 야, 잠깐만. 누가 내렸네?
레버를 내려야 템을 먹잖아.
누가 내렸네? <laughs> 누가 내렸네, 누구야?
잠깐만. 대사가 좀 이상하다. 아, 잠깐만!
레버를 내려야 템 먹는 거 아니야?
누가 내렸네, 누구야?
어, 뭐야.
잠깐만! 밤새워 나 때렸어.
얘 왜 때려? 왜 때려?
그죠. 나 그냥 다니고 있었어.
조용히 나 때렸어.
사람이 내리는 거 아니야?
사람이 내리는 거야, 그러니까.
그니까 레버 내리면 템, 아니, 레버를 내리면 템을 먹을 수
그러니까 내렸다고.
어, 깜짝이야, 씨.
있다고.
아 뭐야?
일단 여기 근처 혈액팩은 그대로 있거든.
빠바임?
누가 팩 이거 팩이야?
깜짝이야, 씨.
어, 여기 있다, 퓨즈.
퓨즈 하나 꽂았고, 퓨즈 빨리 하나,
퓨즈가 어딨어?
나 이거 퓨즈 있는 거 봤어.
마저 더 꽂아.
여긴데? 아, 저기 있다. 니가 먹었구나.
찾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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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다.
나 이거 말고 후레쉬 필요한데.
지뢰 있구나, 여기.
후레쉬 필요한데.
이거 이속이
잠깐만, 내 앞에 있는 사람들 누구야?
나
금발머리랑,
다 똑같은가?
점프하고 있는 거 나.
금발머리, 그러니까 점프하는 그 오른쪽에 있는 거 누구야?
점프하고 있는 거 나.
이거 점프하고 있는 거 나, 이거 뭐야?
그럼 이 둘은 아니야. 지뢰가 반응 안 했어. 이 둘은 아니야.
이거 뭐야? 지뢰가 이거야?
지뢰는 내가 깔았어.
그러니까 반응, 아니, 그러니까
아, 이거 지뢰야?
어, 지뢰라고.
자기가 깔든 안 깔든에 터져. 깔든 안 깔든. 그리고 나 지금 말하는 사이에 지금, 길 여기 있다. 에헤, 길 찾았다. 헤헤. 헤헤, 병신들 아니네?
길이 어디죠?
계단.
길 어디야?
야, 밖으로 나와서 옆 건물로 와야 돼.
여기 있다, 여기.
밖으로 나와서.
아, 저기로 가야 돼. 빨리 가, 빨리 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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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에 있어, 여기.
내 앞에 누구니? 빨리 가.
잠깐, 나 노잼사? 노잼사? 설마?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추워?
야, 어디야? 어디로 가야 돼?
아야!
얼어 뒤질 뻔했다.
아!
얼어 뒤졌어!
나도 얼어 뒤졌어.
나도.
<laughs> 뭐야, 이거 뭐 하는 게임이야?
야, 길을 모르겠어. <laughs>
음.
야, 반터랑 가정용 둘만 살았는데?
응?
난 범인이 누군지 알고 있어.
어?
그러면 감염자 다 죽은 거 아니야?
반터야, 넌가 보구나.
<laughs> 서로 안 믿네.
넌가 보구나.
당신 갑자기 말이 없다가 나한테
아니다.
야, 이거는 범인도 일부러 얘기를 안 하고 있어.
그 한마디.
<laughs>
당신
마지막에 판터야, 너 아무래도 너인가 보구나.
어, 뭐야.
잠깐, 나 관저 왜 안 바뀌냐, 근데 이거.
근데 정령이 아닌 것 같은데, 쟤?
전판에도 그랬어.
아니, 쟤 혈액팩 계속 안 먹어.
씨.
그런 거 말하면 안 됩니다. 죽어서 말하면 안 됩니다.
아,
그럼 이정호 씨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네. 내가 잘못했다.
이정호 그 사람이라면 혹시 <laughs> 한 방에 아웃된,
형 캐비넷, 케이지 저거,
한 방에 아웃된 그 사람?
바로 케이지에 숨어버리네, 이지랄.
도박묵시록.
아, 심장 소리 나니까 숨어버리네.
뭐야, 왜 막혀있네?
아니, 근데 나 왜 얼어 죽은 거야, 근데? 길을 몰라서 그런가?
이게 그니까, 우리가 길을 몰라서 죽은 거야, 그냥.
여기가 북극이니까.
아, 여기 북극이네.
그니까, 맨 윗칸에 그게 게이지가 있어. 그 안에 들어가야 돼.
근데 계단이 밖에 있어가지고 밖으로 나왔는데 얼어 죽었어.
나 문 열었는데
나 밖으로 나간 줄 알았어.
열린다.
문에 밀려가지고 못 들어갔어.
<laughs> 허무사.
<laughs>
잠깐만, 여기서 또 절로 가야 되는 거야?
반터 문 열었다.
근데 나 왜 관절 안 바뀌는?
잠깐만.
그거 A랑 D.
아,
A랑 D 눌러도 안 바뀌는데?
어디로 가야 돼?
아, 추워!
아, 존나 추워, 잠깐만.
추워!
존나 추워.
<laughs> 맨발로.
빨리, 빨리 열어줘!
추워!
아, 존나 추워.
야, 쟤네들은 살인마 다 죽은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다 죽은 것 같아.
살인마 다 죽은 것 같은데?
다 죽은 것 같은데.
형, 에임 싸움이나 한판 할까, 그럼?
죽은 사람 중에 살인마 있어. 아, 솔직히 죽은 사람 중에 나 한 명 말해. 솔직히 죽은 사람 중에.
님들 뭐해요?
예.
내가 졌다. 내가 졌다.
야, 둘 다 에임, 역시 재능충들끼리 그냥 에임이 똑같구만.
이겼다. 이겼다.
내 에임 싸움에서 내가 졌다. 킬풀 고인물은 이길 수가 없다.
이겼다.
킬풀 고인물.
이게 고인물이네.
아, 이건 세상에.
어?
어? 어?
난 엄청난 걸 봤어.
어? 나도 엄청난 걸 봤다.
반터야, 미안하다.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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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령이 형.
에임 싸움 두 번째 <laughs> 2라운드 에임 싸움인가?
정령이 형. 정령이 형 이겼다고 생각했지?
에임싸움.
아니, 당연히 난 네가 그걸 줄 알았지.
살인마.
그렇지. 알고 있었구나. 그렇다면 잘 가고.
뭘 잘 가.
뭘 잘 가?
어, 잠깐만. 그렇다면?
난 엄청난 걸 봤단 말이야. 야, 킬풀 고인물을 이길 수가 없어.
와, 뭐야, 나 한 방에 죽잖아.
너희를 못 이겨.
에어맨이 쓰러지지 않아. 어, 저 새끼 지뢰 간다.
아니, 이 사람.
<laughs>
<laughs> 저 새끼, 지뢰 까는 거 봐.
<laughs>
지뢰 간다.
야, 이거 잠깐 마피아 게임 맞아, 이거?
야, 이거 <laughs> 마피아 게임이 아니고 액션 게임인데 그냥.
그냥 공략하고 있는데?
<laughs>
아, 나도 화면 좀 보고 싶다. 씨.
이게 뭐야?
안 바뀐다, 이거.
그냥 공략당하고 있는데?
이게 뭐냐,
개웃기네 이거.
실력 게임입니다, 실력 게임.
이거 사실 피지컬
보스전 그건가?
진짜 킬풀 썩은 물을 이길 수가 없다 이건.
게임이잖아요.
아, 아이고, 농사나 집시다. 아이고.
아, 진짜 썩은 물들.
<laughs> 쟤 또 깔았어.
<laughs>
아,
아니, 형, 이거 오버워치 아니라고.
야, 쟨 탈출했다.
네, 나도 길을 몰라, 이거. 어디로 가야 되는지.
그래서 죽은 사람 중에 누구였어, 감염자?
일단 반터랑
렉기.
반터.
렉기.
누구지?
근데 저 새끼 왜 반응이 안 했지?
렉기 아니야? 렉기네.
렉기야, 렉기. 얘 병신이야.
지려버렸다.
얘 갑자기,
야, 나 왜 관자놀이에 총구 해놓고 있냐?
이 새끼 제일 병신인 게 뭔지 알아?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다가 뒤졌어.
아니, 말을 좀 해야 되는데 말을 안 해, 쟤.
진짜, 같은 팀인데, 진짜 개쓸모 없었어.
아니, 할 말이 없어.
할 말이 없는 게 나아.
갖고 싶냐고?
아, 야, 할 말이 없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말을 해서 언플을 해야지, 멍청아. 언플을 안 하고 있어. 아니야, 감염자는 다 죽이면 그냥 그대로 끝나는 거야.
근데 아, 이게 버전이 바뀐 거가? 내가 초창기 버전에는 감염자도 빠져나가면 감염자가 이기는 거였거든.
근데 감염자가 탈출해서 뭐해?
안돼, 내가 레키랑 동급이야.
아,
아, 역겹죠.
그 와중에 레키보다 못한 애가 있어.
역겹죠. 아.
역겹죠.
님들 몬스터 헌터 할 때 봅시다.
저기, 몬스터헌터 제가 해도 일주일 만에 님보단 컨트롤 잘할 것 같아요.
<laughs> 재능충이 미친.
몬스터 헌터는 컨트롤 게임이 아니라 노가다 게임인데.
레포아 데려와라, 레포아. <laughs> 레포아 데려와라.
개씹재능충.
<laughs> 진짜.
개씹재능충.
아방가르드 최고의 재능층 래퍼.
레포아는 진짜. <laughs>
아니, 뭐, 특정 게임이 아니라 거의 다 그러잖아.
어. 걔 불불할 때도 모든 캐릭터 거의 자유자재로 쓰는 거 보고 깜짝 놀랐어.
여기 어디?
나 그 발에 그 사람 처음 쓰기 시작할 때 그거.
뻘벌은 노잼이라 안함.
아, 또 생존자의 노잼이다.
아씨, 나 살인마 언제 하냐
아,
아, 또 생존자야.
또.
아, 감염자고 싶네.
어?
뭐라고?
레키 너무 어색한데?
뭐라고? <laughs>
뭐라고?
뭐라고?
레키 존나 어색한데?
너?
어, 깜짝이야, 씨.
야, 야, 샷건 먹자.
아, 여기 어딘지? 나 길을 모르겠는데.
뭐라고?
샷건 먹자, 샷건.
아씨.
사건?
길을 모르겠는데.
야, 니들 다 어딨냐? <laughs> 나 혼자 떨어진 것 같아.
오케이.
여기 어디? 난 누구?
이거, 손전등이야, 손전등.
야, 아씨, 나 이거 어두워서 보이지도 않네.
아, 뭐야. 내가 열었더니 여기서 먹고 있어, 씨.
손전등, 손전등.
이거 감염자가 손전등 어떻게 돼?
이게.
어?
감염자한테 손전등 쏴도 느려져.
응.
아, 그래? 나 손전등 먹음.
야, 나 이거 먹게.
레버.
뭐야, 형 왜 나한테 와?
아, 이거 왜 안 먹어, 이거 아이템?
야,
아, 씨. 레버 내렸더니 임종민이 먹었어.
나 주사기 먹어.
뭐라는 거야?
나도 먹을래!
뭐라는 거야?
<laughs> 어, 뭐야?
아! 아니, 주사기 내 눈앞에서 저리 치워, 그 씨 같은 물건.
누가, 저 해독제 인간한테도 통하냐, 혹시?
뭐야, 동모양 그려지는 주사기?
어.
동모양 그려지는 주사기?
야! <laughs>
되겠지. 아,
근데 이거 사다리 어떻게 올라가?
어?
사다리 어떻게 올라, 아, 너 사다리.
나 사다리 안 올라가고 그냥 여기로 올라간대.
어, 너 감염자를 못 올라가는겨.
그건 개소리야.
어, 야, 잠깐만. 위에 건 내가 쏠게. 아, 나도 쏴보자!
아니야. 카메라로 쏴버릴 거야, 형.
어, 레키.
아, 그러지 마. 아, 아니.
내가 도와줄게.
카메라로 쏴버릴 거야, 형.
아, 예.
근데 카메라 생존자가 맞아도 스턴 걸리는 거야?
모노.
아니야. 생존자는 안 걸려. 뭐야, 씨발, 갑자기.
아, 그래? 뭐야, 그럼 또 없는 거잖아.
나 이거 불 꺼질 때 맨날 깜짝 놀란다니까, 소리 때문에.
불이 꺼졌다리.
퓨즈.
애들이 안 보인다리. 야, 근데 진짜 나 방금 전에
퓨즈다, 퓨즈.
어? 어, 또
세디랑 레키 만난 거 이후로 다른 애들을 못 봤는데? 다 어디 있는 거야?
애들 왜 찾아오? 감염자야?
뭐야, 이거 누구야?
어, 뭐야, 너 씨발 뭐야.
레이첼 누구야? 손전등? 레반터야?
어?
어, 나 손전등
잠깐만.
손전등 누구야?
들고 있어. 내 자위무기야.
아, 자위무기라고.
자위?
<laughs> 자위무기
<laughs>
자위?
뭐야?
아니.
어머, 걔 지랄이네.
<laughs> 자위무기래.
자위요?
뭐야?
자위무기 무엇?
이거 손전등 효과가 없잖아.
오, 뭔 소리야?
뭐야, 뭔 소리야? 총소리 나.
와!
총소리 났어.
내 앞에 괴물 뛰어왔어.
아씨! 나 쏘지 마! <laughs> 괴물 소리 나잖아.
내 앞에 괴물 뛰어왔다고.
<laughs>
어, 근데 왜 살아나?
어?
뭐가?
괴물이 쫓아와서 할켜왔는데 살아났어.
괴물한테 죽은 거 아니야?
어, 그럼 네가 괴물인 거지, 그럼. 네가
진짜
그러네.
괴물이니까 괴물한테 안 죽은 거지.
괴물이라서 살아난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은데?
쟤 죽여, 쟤 죽여, 쟤 괴물이야.
야, 괴물이 괴물 죽이면은 살아나냐? 세디야?
괴물이 괴물 못 죽일걸?
그래?
어?
그러니까 쟤가 괴물이란 거지. 저 녀석 죽여.
뭔 헛소리야 또 진짜.
저 녀석도 봐봐, 당황해갖고 말이 없어졌잖아.
야, 길 좀 알려줘. 나 길 몰라.
여기.
아, 여기야?
후레쉬로 나 비춰서 봐.
나 후레쉬가 없어.
아이씨.
아니, 나 처음에 애들 그니까 만나고 싶은데 못 만났단 말이야.
아! <gasps> 잠깐, 우동이 왜 먼저 와 있어?
오, 살았다. 어, 뭐야, 얘.
아, 뭐야.
어?
나 여기 발판 밟았는데 누가 이것 좀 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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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동이가 먼저 와 있었는데 혈액팩이 없어졌어.
뭐 개소리 하지 마.
혈액팩이 어디인데, 혈액팩?
아까 말했잖아, 우동이
이거 좀
와.
그거라고.
난 보지도 못했는데.
뭐래.
<laughs>
지랄하지 마.
그러면 내가 딱 범인 알았어. 그럼 우동이랑 필성이야.
어.
와.
두 명이야, 두 명.
뭐라고?
아니, 증거가 없잖아, 증거가.
와.
내가 지금 그거 두 개 있거든?
뭐가?
아니, 미친.
아니, 혈액팩이 없다는 이유로.
봐봐, 여기가 없어, 씨발.
야, 레키 저기 있다! 야, 레키 저기 있다!
이거 누구야?
<laughs> 오지마, 오지마. <laughs>
소장님이네.
우동이랑 필성이 두 명이야.
아니, 아니야, 아니야. 진짜 아니야.
소장님, 일로 와봐요.
증거가 없잖아.
아니.
감사.
그러니까 내가 감염자라는 증거가 없잖아.
아니, 넌 증거 있어.
뭐?
너 내가 봤어, 방금.
점검 키트 왔습니다. 점검 키트 들이대세요.
너 지나가는 길에 있던 혈액팩이 없어졌어.
맞아.
여기 점검 키트 있습니다.
전동 키트요?
네.
점검 키트, 뭐, 전동 키트.
전동 키트가 뭐야?
아니요, 사실
<laughs> 전동 키트 그거.
점검.
의료용 키트인데요.
미안, 내 귀가 좀, 내 귀에 귀지가 많아가지고.
감염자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그거래요. 아,
역시
더러워.
더러워.
죽여버릴까?
늙으셔서.
<laughs> 이 형 죽일까?
아니야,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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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더러운데?
<laughs> 살려줘.
그래서 님들 어딨어?
나 제발 한 번만이라도 살아서 탈출해보고 싶어.
<laughs>
나 한 번도 탈출을 못했어.
저 형 맨날 대바대 때 맨날 탈출하려고 그러는데.
저씨. 아니, 진짜, 세디는 잘만 탈출하는데 나는 왜 못하냐고. <laughs>
아니,
아유, 너 무서워.
가정용 형. 형, 그거 지금 레포데 하는 거 아니야.
어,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저 뭐야!
어이씨.
뭔 소리야! 깜짝이야, 아우씨.
뭐야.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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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나 총알 없어, 나 총알
찰카!
아니, 나,
찰카!
없어, 나 총알 없어.
찰카!
야, 나 총알 없어!
뭐야.
어, 깜짝이야. <laughs>
찰카! 이 새끼
저 새끼 뭐야? 저 새끼 뭐야?
아니, 내가 손전등비 찍는데.
저 새끼 뭐야? 저 새끼 뭐야?
뭐야.
아, 나 이거 누군지 알아. 나 봤어.
죽여,
어?
저
죽여.
이거 효빈이 형이야.
노란 머리 누구야?
뭐야.
효빈이라고?
죽여, 이 새끼야!
효빈이 형이라고?
정용이라고?
이거
아, 씨발.
너야?
뭐지?
이거 내가 봤어. 이거 효빈이 형이야.
필성이잖아.
우리 폴드
모두 감염자입니다!
정용이라고?
효빈이 형이라고?
임종민 감염자입니다!
거소리 하고 있네.
이거 효빈이 형이야. 와, 이거 효빈이 형이야.
임종민 감염자입니다!
야, 뭐야.
야, 저거. 여러분 아까 보셨지, 님들?
나 점검 키트 썼다고!
어, 깜짝이야, 씨.
와.
저거.
내가 점검 키트 썼다고!
야, 너 누구야, 너 누구야, 너 누구야, 너 누구야?
와, 이거 진짜
와, 효빈이 형 믿었는데.
와.
내가 점검 키트 썼다고!
너무 카오스다.
임종민!
역겹다, 역겨워.
니가
어?
야, 졸라 무서워.
임종민!
어? 역겹다, 역겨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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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와, 또 와, 또 와, 또 와.
역겹다, 역겨워. 어?
으악! 임종민!
어디야, 씨발!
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임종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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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산송. 야, 뭐야, 쟤 왜 죽어 있어?
산소 어디야, 산소 어디야?
임종민!
야, 쟤 못 살리냐?
임종빈 닉 뭐야?
아닐 것 같은데?
아, 이거 효빈이 형이라니까, 진짜.
효빈이야?
효빈이 형이야.
니라니까, 나 니가라니까, 니가.
야, 어디로 가야 돼?
아니, 내가 아까 감염자인 거 임종민 확인했다고!
그거 엄플이잖아.
아니, 점검 키트 너한테 썼잖아, 야!
야, 나도 아까 그거 했어. 가정형 형으로 그거 했는데, 그.
어디야, 어디야?
님 앞에 있는 사람 죽이라고요, 민혁이 형.
길 어디야? 길 어디야?
아니, 나 산소 농도 때문에.
길 어디야? 아. 에이.
총을 쏴!
나 어차피 산소 농도 때문에 죽었어.
아니, 정용이 형, 이거 배그 아니라고
<laughs> 지뢰 까네.
지뢰 까는 거 봐.
지뢰가 진짜.
지뢰충.
아니, 정용이 형, 이거 배틀그라운드 아니라고.
배그 꿀잼.
아, 뭐야, 나 왜 안 눌려? 생존자가 안 보여.
야, 지금 누구, 야, 다 죽었는데?
와. 와, 권필성 사기꾼 새끼, 씨.
과연 킬풀은?
뭔 말이야, 내가 너한테, 아.
야, 다 죽었어.
<laughs> 다 죽었어.
과연 킬, 뭐야?
야, 이게 뭘 뜻할까, 여러분? 효빈이 형 혼자 살았어. 근데 게임이 안 끝나.
뭐야?
생존자야?
저 형 생존자야.
그렇지. 아니, 근데 감염자 뭐 하다가 뒤졌냐? 들이냐?
질식사.
병신들이야, 진짜.
아니, 진짜 아닌가. 나랑 민혁이 형이 같이 다니면서 길 찾다가 죽었어.
둘 다 죽었어.
<laughs>
안녕.
열린다, 야.
안녕.
아, 야, 근데 혼자 야, 근데 조용히 게임 해가지고 혼자 탈출한다, 또.
근데 정말 놀라운 게,
질식사 두 명이 우리 두, <laughs>
<laughs> 괴물이 이요 게임이 이래야 됩니다.
아, 필성이가 말하는 거 어떻게 해서 아니라고 하고 하려고 <laughs> 지랄했다.
진짜.
지랄 좀 했다.
질식사 두 명이 하필이면.
아, 오래 보이십니까?
맞다.
<laughs> 필성이 존나 필사적으로 임종필이라고. 내가 열었다. 내가 열었다. 내가 열었다. 내가 열었다. 빨리 와라.
같이 가요! 제발 같이 가요!
괴물 소리.